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저는 지금 도이치 오토 월드 1층 로비에 있습니다. 당근카로 오시면은 여기 많은 차를 보실 수가 있고요. 전 세계 최대 규모 약 4만 대의 차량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중고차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만 옆쪽에 보이시면 포르쉐 매장, 벤츠, BM, 아우디 매장도 있고요. 인증 중고차, 신차, 일반 중고차까지 한 곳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2023년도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에도 지금 기온이 영하 13도, 14도 이렇게 됐습니다. 저도 지금 독감 때문에 한 2주 동안 굉장히 많이 고생을 했는데요. 혹시 독감 주사 아직 안 맞으신 분들은 독감 주사 꼭 맞으시고요. 날씨는 굉장히 춥습니다만 건강 유의하시고요. 마음만은 따뜻하고 행복한 이런 한 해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쪽에 보이시면 이런 아주 예쁜 트리도 있고요. 우리 당근카 찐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꼭 중고차를 구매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우리 당근카로 오셔서 차 한잔 하시고 담소 나누시고 상담도 받으시고, 그리고 주변에 혹시 중고차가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소개도 부탁드립니다. 저희 당근카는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내년 2월 달에 확장 이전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근카에서 보유하고 있는 약 40여 대의 차가 있는데요. 최대 100만 원까지, 최대 100만 원까지 할인해 드리는 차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이 중고차를 가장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또 인사의 말씀 올리고 있습니다. 자, 당근카로 오셔서 좋은 차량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2023년 12월 22일 오전 9시 42분이고요. 오늘 600만원대 초반 10대 수입차를 선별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12월 말일이고요. 거의 지금 당근카에서는 아주 저렴하게 최대 100만원까지 할인해 드리는 차가 많이 있습니다. 예, 끝까지 보시고 좋은 차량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이 중고차를 가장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최고의 시기입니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예, 중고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당근카는 100% 예약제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예약 전화 주시고 오시면 편안한 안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보실 차량은 아우디 A4 2.0 TFSI 콰트로 유로 에디션 모델인데요. 이 차는 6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6만 킬로 주행한 2.0 가솔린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자, 실내도 깨끗하고요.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전반적인 컨디션이 모두 다 양호합니다.
자, 아우디 A4 2.0 콰트로 모델, 색상은 지금 뭐 쥐색 계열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렌트 이력 없는 완무예요. 완무. 렌트 이력 없는 완무, 불량 없는 깨끗한, 누유 없는 깨끗한 아우디 A4 당근카에서 600만원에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야, 역시 아우디 Q7이죠. 아우디에서 가장 큰 SUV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형 SUV죠. 3.0 디젤 콰트로 슈프림, 3000cc 디젤 4륜구동 모델이고요. 3000cc 6기통입니다. 최초 등록 06년식의 07년형 모델이고요. 자, 옵션도 좋고 아주 차 굉장히 좋습니다. 주행거리도 좋습니다. 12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판매 금액은 600만 원입니다. 대형급 수입 SUV 찾으시는 분, 자, 4륜구동 들어가 있는 거 찾으시는 분 이 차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렌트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는 있습니다. 미세누유는 있지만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 없는 아우디 Q7 3.0 TDI 콰트로 슈프림 당근카에서 600만원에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 다음 보실 차량은 랜드로버 프리랜더 2 2.2 TD4 HSE 모델입니다. 09년식 10년형 모델 13만 킬로대 주행한 4륜구동 2200cc 디젤 모델입니다. 자, 썬루프도 있고요. 실내 시트 색상도 예쁘고요. 자, 핸들도 깨끗하고 주행거리도 좋습니다. 13만 킬로 주행했고요. 4륜구동 들어가 있는 아주 멋진 SUV. 자, 실내 모습입니다. 자, 파선 있고요. 뭐 블랙박스라든지 옵션 사항은 사진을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렌트 이력 없고요. 무사고인데 요 휀더 쪽에 단순 판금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미세누유도 없는, 불량 없는 깨끗한 랜드로버 프리랜더 2 4륜구동 2200cc 디젤 모델 당근카에서 620만원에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자, 인피니티 EX35. 요거는 이제 SUV인데 그렇게 차체가 높진 않습니다. 약간 세단에 가까운 SUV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500cc 가솔린 모델입니다. 3500cc 가솔린 인피니티 EX35 모델입니다. 08년식 키로수 대박입니다. 6만 키로, 6만 1000km대 주행한 키로수 대박 차량 인피니티 EX35 완전 꿀매물이죠. 자, 630만원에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뭐 크루즈, 메모리, around view, 버튼식 스타트 버튼, 옵션도 아주 좋습니다. 잔고장 없고 아주 좋게 타실 수가 있고요. 색상은 쥐색 계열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자, 도어 쪽에 교환 하나 있습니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유 불량 없는 깨끗한 인피니티 EX35 4륜구동 6만 킬로 주행한 가솔린 SUV 630만원 꿀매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BMW 5 시리즈 520i 차량입니다. BMW 520i 차량인데요. 지금 08년식이니까 15년 된 차량인데요. 주행거리가 지금 3만 킬로입니다. 주행거리가 3만 킬로입니다. 3만 킬로. 전국에 한 대밖에 없습니다. 자, 2000cc 가솔린 모델이고요. 체크 등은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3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 믿기 힘든 키로수 당근카에서 보증해 드리고 있고요. 자, 520i 3만 킬로 주행한 08년식 모델입니다. 자, 도어 쪽에 단순 교환, 도어 쪽에 단순 교환, 무사고, 렌트 이력 없고요. 자, 누유 불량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당근카에서 3만 킬로 주행한 5 시리즈 520i 630만원, 네, 630만원입니다. 자, 벤츠 S클래스 S550입니다. 벤츠 S클래스 S550 색상 은색이고요. 08년식 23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 630만원이고요. 자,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키로수는 다소 많지만 지금 금액도 아주 뭐 최저가고요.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실내 모습 옵션상 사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3만 킬로대 주행하고 있는 S550 차량입니다. 자, 스마트키 2개 있고요. 자, 렌트 이력 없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도어 쪽에 단순 판금 2개, 단순 판금 2개 있는 무사고 차량. 자, 미세누유도 없는, 불량도 안 찍혀 있는 S550 최저가입니다. 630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BMW X5 30i xDrive, 예, 가솔린 3000cc 모델이고요. 예, 가솔린 3000cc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09년식 20만 킬로, 09년식 20만 킬로 주행했고요. 판매 금액은 640만 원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48i 모델도 있어요. 100만원 할인해드리는 48i 모델도 있어요. 자, 아주 명차, 명기죠. 자, BMW X5 가솔린 모델입니다. 특별히. 자, 렌트 이력 없고요. 휀더 쪽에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 오일팬 미세누유 하나 정도 있습니다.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는 X5 30i 모델 640만원입니다. 자, 아우디 A8 4.2 FSI 콰트로 모델이고요. 색상 쥐색입니다. 09년식 10만 킬로, 대박이죠. 자, 10만 킬로 주행한 V8 기통 4200cc 모델이고요. 자, 650만원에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특별히 당근카에서 또 100만원 할인해드리는 A8도 있어요.
자, 이 차는 09년식 10만 킬로 주행한 아우디 A8 4.2 콰트로 모델이고요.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예, 완무예요. 완무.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불량도 없는 깨끗한 차량 650만원입니다. V8기통 엔진 A8 콰트로 모델 650만원입니다. BMW 7 시리즈 740i 아주 흰색 귀한 모델이고요. 010년식 2010년식 22만 킬로 주행한 차량 650만원이고요. 자, 매장에 오시면 S클래스 7 시리즈 A8 기함급 차량을 다 동시에 비교해 가시면서 보실 수가 있어요. 740i 모델 650만원이고요. 자, 귀한 흰색 모델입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앞쪽, 뒤쪽, 앞쪽, 뒤쪽 단순 교환 있습니다. X는 단순 교환이고요. W는 단순 판금, 단순 교환, 단순 판금 있고요. 미세누유 하나 정도 보이고 있네요. 자, BMW 7 시리즈 740i 차량 깔끔한 흰색 지금 당근카에서 판매드리고 있고요. 대한민국에서 이제 플래그십이죠. VS380 프레스티지 에쿠스 모델이고요. 9년식 10년형 13만 6천 킬로 주행한 프레스티지 3800cc 모델 650만원입니다. 자, 차선 이탈 모델 있고요. 예, 옵션이 빼곡하게 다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자, 매장에 오셔서 에쿠스도 보시고 S클래스도 보시고 7 시리즈도 보고 A8도 보시고 마음껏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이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고요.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요거는 아쉽게 운전석, 조수석 쪽에 단순 수리, 앞쪽에 단순 교환, 옆쪽에 단순 판금 있어요. 자, 누유 불량 없고요. 판매 금액은 650만 원입니다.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는 플래그십 세단 수입 차량 위주로 10대 소개해드렸습니다. 전화 주시고 오시면 좋은 차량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